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 둘, 셋, 넷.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잠깐만, 근데 이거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셨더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일 동안 건강히 잘 지내다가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각자 다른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당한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을 돌이켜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르지 못한 말과 행동을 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하고 의로우심을 나타낼 수 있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또한 우리의 나이가 많아지고 몸이 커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함께 자라나게 하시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으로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의 생활이 많이 불편해졌습니다. 특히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것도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자유롭지 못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게 해주시고 안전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세요. 그리하여 유초등부 선생님과 친구들이 한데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여 주실 신정아 전도사님과 함께해 주시어 지혜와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고 전도사님을 통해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온전히 심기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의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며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미아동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네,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리라 믿어요. 네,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의 내비게이션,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 이번 주는 네, 겁없는 고백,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의 겁없는 고백, 과연 그것은 어떠한 고백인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알아보아요. 우리 친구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들으면 가장 먼저 무엇이 생각나나요? 베드로는 직업이 어부였으니까 그물이 생각나는 친구도 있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오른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시던 밤 자기도 잡혀갈까봐 무서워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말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아는 친구들이라면 겁쟁이라는 단어가 생각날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듣고 나면 앞으로 베드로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겁쟁이가 아닌 다른 단어가 생각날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태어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어 성전 문 앞에 앉아 구걸하며 살던 사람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했어요. 이 놀라운 일은 순식간에 온 예루살렘에 알려졌죠. 많은 사람이 기적을 행한 베드로와 요한을 보려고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장소로 모여들었어요. 베드로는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죽였음을 깨우쳐 주었고 예수님만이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이야기했어요.
그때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권력과 힘이 있었지요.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있던 그 어떤 사람들보다 높은 지위를 갖고 있었어요. 또 이 불법적인 집회의 주동자가 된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해서 고문하거나 죽일 수도 있었답니다. 예수님도 바로 이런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잡아갔으니까요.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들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결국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에게 잡혀가 다음날 관리들과 장로들, 서기관들 앞에 서게 되었어요. 대제사장 안나스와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데 힘을 모았던 사람들이 지금 베드로 앞에 있었답니다. 베드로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했던 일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잡혀가신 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었죠. 그러나 지금의 베드로는 다른 사실 하나도 함께 기억하고 있어요. 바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죠. 베드로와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했어요. 예수님이 부활 후에 찾아오셔서 들려주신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고 고백하게 되었어요. 이제 베드로는 자기를 죽일 듯이 노려보는 그들에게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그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놀이동산에서 재미있는 경험을 해본 사람은 친구에게 재미있으니 꼭 가봐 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또 맛있는 요리를 먹어본 사람이라면 꼭 먹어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죠. 예수님을 경험해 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에게만 구원이 있고 그분은 너와 나, 우리 모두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야. 베드로가 한 고백은 바로 이런 것이었어요. 베드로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옆에서 그분의 능력과 힘을 경험한 사람이었거든요. 베드로도 전에는 겁쟁이처럼 웅크린 채 멀찍이 서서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십자가를 바라보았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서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멋진 고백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친구들, 구원은 예수님께만 있어요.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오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주신 단 한 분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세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만 더 집중해 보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세상을 향해 베드로처럼 용감하게 고백할 수 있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이에요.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친구들 모두 베드로처럼 예수님만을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구원의 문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의 용기 있는 고백을 통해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용감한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